F. 응, 전화 왔다.
여보세요?
왜 롯데리아 갔지? 나 밥 먹고 싶은데.
안 먹고 싶다 해서. 서쪽. 서쪽.
왜 하는 거야?
어, 아니 그냥. 돈 너무 이거 보여? 돈 온 거. 어, 안 보여도 될 것까지 나와.
시간 일월 육일 월요일 한 시 십오 분경에 착륙 예정입니다. 인천과 괌 간의 시차는 한 시간.
항상 좌석 벨트를 꼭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선반을 여실 때는 안에 있는 물건이 떨어지지 않도록 조심해 주세요.
아줌마 먹을래?
또한 기내에서는 전자담
날씨 진짜 좋네.
카프리초상? 카프리초상? 우진아 저 바이킹 있다. 바이킹 타러 가라 아주. 아니 저 친구들은 줄 몰라.
<laughs>
아니 아니 야 이거 이거 바람이 바꾼다.
뭐야? 엔지.
돈 늦게도 받고 맞네. 이것만 먹어도 시큰 먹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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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뜯어봐.
젤리인가 본데?
젤리라고?
이렇게 생겼어.
여기 약간
어,
다 똑같은 맛이라?
어, 그런 것 같은데?
몇 개가 들어있어?
열 개.
그거 있으면 좋겠다. 그 스펀지밥 예전에 나왔던 거 중에 그거 있잖아. 열 장갑 젤리.
아, 얼.
뜨쌈?
안 뜯기는데?
뭐야 이게?
스폰지밥.
으, 냄새! 이게 왜 스폰지밥이야?
얘는 스폰지밥이야. 이 징징이 아니야?
이건? 이건 뭐야? 아, 이건 다람이다.
먹어봐.
맛이 없지?
어, 괜찮대.
괜찮다고?
먹어보자. 얘를 먼저 먹어보자.
이 색깔이 두 개니까 이걸 하나씩 먹어보자.
맛은 괜찮은데 좀 식감이 이상해.
어, 씹자마자 젤리 말랑 이런 게 아니라 쨍 이런 느낌이야.
음, 좀 쫀득한.
헐. 오빠 젤리가 이렇게 찢어져.
근데 맛은 괜찮은 것 같아.
그래? 이런, 이런 느낌. 니 다물어.
맛이 다 똑같은데?
<laughs> 맞나?
응.
이게 자, 언니가 자른 거 먹어.
먹어봐, 하나.
싫어. 자, 탈락. 저거
그냥 있지. 만져봐.
봉투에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낱개로 한 개씩 다 들어있는 것 같아.
이걸 뜯으면 우리가 다 먹을 수 있을까?
아니, 우리 분명히 한 개를 반으로 나눠 먹고 그것도 남을 거야. <laughs> 뭔지 알지? 한국 가서 먹을까?
그러자.
남았다가.
이거 두 개는 한국 가서.
띵.
이거 하면 되겠다. <laughs>
바나나칩을 한번 먹어보자.
또 이렇게 보여줘야 돼.
그냥 바나나칩 맛이다.
그냥, 응, 보라카이 가서
근데 이, 이거는 어, 별로 안 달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되게 다네. 영상을 찍으려고 슬라임을 들고 왔답니다. 알로하삐치랑 선셋삐치. 바닷가에서 영상 찍을 거예요. 룰루랄라 룰루랄라.
끝.
야!
아, 진이 혼자 간다.
아, 이거
나 올려. 얼굴은 가려. 어, 알겠어, 우진이 얼굴은 올려줄게.
우리 올리면 어때? 유진이, 우진이 혼자 찍어서 올려줘.
들어가. 이모랑 혼자.
어, 이모랑 엄마랑.
찰칼. 무서워.
판타스틱.
댄스. 어디? 밤 알밤통통? No no. No no 알밤통통. Yes yes.
어, 우리 다 먹이.
우와.
아이 내려주세요. 아이 목에서. 자, 여기 앞에 앞에 여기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자, 앞에 계시면 내려보세요.
와, 여기 바로 있어.
여기 여기. 발 밑에 있어요.
헐.
어, 여기 바로 밑에.
헐. 어, 와.
와. 오, 네 마리나 있다.
와, 다섯 마리야, 다섯 마리. 우와.
와, 와, 안녕. 멋있다.
지금 보고 가네? 이번에는.
응.
누가 잡았어요.
먹는 거 찍어야지.
이거 맛있다.
어?
나쁘지 않다.
되게 부럽다.
응, 저거하고 또 달라. 아니 이거 참치 언니야. 로드 매장이 여긴가 봐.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데 거기는? 우리 들어가서 뭐 구경하는 거야.
이십오.
올라갑니다. 내려가는 거 있어. 올라오는 거 보니까 내려.
나오다 사랑. 안녕. Thank you.
Thank you.
쉬워.
이거 우리 내일 아침?
어, 연결된다.
예.
하휘. 우린 바닷가에서 놀게.
어, 바닷가에서 놀아.
자빠졌나?
아니, 고기인데 물렸어.
그럼 뻥치지 마삼.
진짜. 우진이 고기인데 물려갖고 벌써 나왔잖아.
<laughs>
왜 저러고 있는 거야?
저거 이빨 자국 있지? 이게.
뻥치지 마.
진짜라고. 요만한 거.
가서 물려보자.
다 가져왔다.
어?
가서 물려보자.
그래.
스노클링 줄까?
스노 어 가지고 갈래.
재밌어, 물.
바다. 징창이 되었습니다. <laughs> 자꾸. 저기 <laughs> 슬라임 나라. 어, 저기 찾았다. 아, 다시 찍어보겠습니다.
어.
빨리.
아, 뜨거워. 어머.
<laughs> 물 떨어져. 이제 플레잉 해보죠. 저기 우리 튜브가 도망가고 있습니다. 내가 가서 잡아올게. 오늘 안에 영상 찍을 수 있나?
이거. 어쩔 수 없다.
에이씨.
자, 해봐. 우진 해봐. 바로
와.
사주다.
아니다. 평강동이. 귀여운 거 좀. 응. 이거는 옆에 거죠. 둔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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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
춥다 근데 니 잠바 아니고. Thank you. 어, 맛있다, 맥주. 따라주던데 얘네. 근데 맛있네. 캐로야. 엄마 달라고. One more.
어, 나 이거 가보고 싶었는데. 아, 물고기 스파. 무료 승차. 마이크로네시아 몰에 서핑과 게임을 즐겨보세요.